뛰고 춤추고 말까지도 알아듣는 재롱둥이.
왜 웃어요? 아파 죽겠는데.
아프니 크크루 삥뽕.
벌에 쏘였어요.
아이고 저런.
너무 아파요.
나도 너 때문에 아프다.
아프지 마세요. 뒤지기 싫으면.
이 뭔 개소리야? 개소리 집어쳐. 와 개무섭네.
내 허락 없이 아프지 말라고.
엄마 쓰리때. 근데 우리 뭔 벌칙 중임?
아, 내 눈!
나 이제 어떡해?
나도 몰라 크크루 삥뽕.
죄송합니다. 형님의 충성스러운 개가 되겠습니다.
중성화해줄게.
어어.
난 이제 수컷으로 살아갈 수가 없어. 삶의 의미가 사라졌어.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
야 유미, 네가 몸으로라도 때워. 나 벌에 쏘이고 강제중 성화까지 당했어. 지금 나만큼 불행한 사람 있어?
그게 내 상관인가?
왜 나한테만 이런 불행이 찾아오는 걸까?
불행한 걸 다른 걸로 탓하지 마. 그거 언제나 너에게 문제가 있어.
그래, 날 더 비참하게 만들지 마.
괜찮아, 너보다 더 비참한 사람들은 많아. 그리고 고작 강아지한테 저 자리를 내주고 싶지 않아.
난 개라서 사람 죽여도 무죄야.
난 촉법 소년님 크크루 삥뽕. 그래서 계속할 건가 보지코인.
남자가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지.
이제 중성이잖아.
남자였어. 이게 나의 마지막 자존심이다. 그만 포기해. 세상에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 거야. 사람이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 안 되는 거 붙잡고 있는 것보다 빨리 포기하는 게 훨씬 나아.
수없이 힘든 시간이 지나고.
됐어! 이 구역에 미친 개는 나다.
보신탕 싹 가능.
뭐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을 텐데요. 저 건들지 말라고.
어쩌라고. 건드렸다. 죽여봐.
넌 그냥 이 구역 보신탕 맛집이야.
지금 당신이 무슨 짓을 저지르고 계시는지 아시나요? 당신의 발언은 오백만 명의 애견인들을 무시하는 발언과 다름없습니다.
개는 인간의 노예.
강아지는 인간의 친구입니다.
보신탕 찐개고기 맛있겠노.
옛날부터 내려오는 대표 음식이 개고기인데.
제가 개고기 먹는다고 뭐라 했습니까? 개고기 먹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맛 좀 보자 노예 보신탕아.
하지만 강아지를 비난하고 비하하고 학대하는 것은 비정상입니다. 제 말이 틀렸나요?
그건 저도 이해합니다만 유기견들도 길가다 사람들을 많이 뭅니다.
아니 갑자기 유기견 이야기가 왜 나오죠? 유기견들은 주인에게 버려진 아주 불쌍한 강아지들입니다.
저는 개를 안 키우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견권운동가 댕댕이라고 합니다.
왜 울어?
누군가 저에게 보신탕이라는 단어를 써서 우는 중입니다. 마음의 상처를 받았습니다.
잠깐, 뭐 오 년 전에 죽은 누룽지 아니니?
경찰 아저씨!
왜요?
이 남자가 저를 누룽지탕으로 만들었어요. 오 년 전에 동물학대로 신고할게요. 표정 악마 같은 것 보소.
이 사람이 그럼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네. 우와! 묵비권이 뭐예요? 묵비권임.
누룽지야, 오 년 전처럼 누룽지가 되어주지 않겠니?
당신이 나에게 했던 짓을 아직도 잊지 못해.
잠깐만.
뭐지?
우리 이세에게 보신탕을 먹이겠다는 게 죄냐?
죄는 아니지. 하지만 강아지 앞에서 보신탕을 언급하는 건 죄다. 이거에 대해서 할 말 없지.
아, 아, 이런 젠장, 이런 보신탕 주제.
이 케찹 대가리가 정신이 나간다. 너의 운명은 롯데리아 케찹이 되고 말 거야. 감자튀김에 찍혀서 먹히게 되겠지.
마지막으로 할 말 있다.
뭔데?
우리 이세를 꼭 지켜줘.
흰둥아.
제 이름은 누룽지입니다.
나 짱구야. 너 염색했잖아.
저기요, 강아지를 염색하는 행위는 동물학대입니다. 당신을 동물학대로 신고하겠습니다.
나 사실 자연 염색이야.
짱구야, 너 다섯 살이지?
맞아, 몇 년째 다섯 살.
감옥 갔다가 나오.
그렇지.
너는 진짜 신고해줄게.
아니.
난 너랑 살기 싫었다고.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고양아 추려줄까? 귀여워.
얘들아, 이 귀여운 강아지한테 관심 좀 가져줘.
야, 깝죽거리지 마라. 울어버린다.
우리 냥이한테 그러지 마.
이것들이 싸울 건데, 싸워서 이길 건데.
싸우면 안 돼, 멍멍아. 알겠어, 싸우는 거 재밌으니까 직관할게.
너 나한테 문화펀치 맞을래? 오라펀치 맞을래? 어떤 거 맞을래?
ラッシュの速さ比べか。